전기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합격을 바랍니다. 정상 전류계에서 J는 전류밀도, 시그마는 도전율, 로는 고유저항, E는 전계의 세기일 때 옴의 법칙의 미분형은 정답 1번 J는 시그마 곱하기 E. 길이가 10cm이고 단면의 반지름이 1cm인 원통형 자성체가 길이 방향으로 균일하게 자화되어 있을 때 자화의 세기가 0.5웨버 per 미터 제곱이라면 이 자성체의 자기 모멘트는 정답 1번 1.57 곱하기 12호 제곱. 평행판 커패시터에 어떤 유전체를 넣었을 때 전속 밀도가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쿨롱 per 제곱미터이고 단위 체적당 정전에너지가 5.3 곱하기 12 3승 중 per 세제곱미터이었다. 이 유전체의 유전율은 약 몇 페리에 per 미터인가? 정답 2번 2.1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히스테리시스 손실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4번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면적. 다음 중 기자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코일의 전류를 흘렸을 때 전류 밀도와 코일의 건수의 곱의 크기와 같다. 평균 반지름 2 20단면적 2 6인 환상철심의 서건선수가 500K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4A일 때 철심 내부에서의 자계의 세기는 약 몇 암페어 턴 per 미터인가? 정답 1번 1590. 패러데이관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패러데이관의 밀도는 전속 밀도와 같지 않다. 내압이 2.0kV이고 정전 용량이 각각 0.01 마이크로페리에 0.02 마이크로페리에 0.04 마이크로페리에인 3개의 커패시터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전체 내압은 몇 볼트인가? 정답 3번 3500볼트. 속도비의 전자가 평등자계 내에 수직으로 들어갈 때 이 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원 운동을 하고 원의 반지름은 자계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모멘트가 M인 전기쌍극자에 의한 임의의 점 P에서의 전계의 크기는 전기쌍극자의 중심에서 축방향과 점 P를 잇는 선분 사이의 각이 얼마일 때 최대가 되는가? 정답 1번 0. 동작 시간에 따른 보호 계전기의 분류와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반환시 계전기는 동작 시간이 전류값의 크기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 전류값이 클수록 느리게 동작하고 반대로 전류값이 작아질수록 빠르게 동작하는 계전기이다. 환상선로의 단락 보호에 주로 사용하는 계전 방식은 정답 2번 방향거리 계전 방식. 옥내 배선을 단상 2선식에서 단상 3선식으로 변경하였을 때 전선 1선당 공급 전력은 약 몇 배 증가하는가? 단 선간전압 단상 3선식의 경우는 중성선과 타선 간의 전압, 선로전류 중성선의 전류 제외 및 역률은 같다. 정답 2번 1.34. 삼상용 차단기의 정격차단 용량은 그 차단기의 정격전압과 정격차단 전류와의 곱을 몇 배한 것인가? 정답 4번 루트 3.
유효낙차 100m 최대 유량 20세제곱미터 per sec의 수차가 있다. 낙차가 81m로 감소하면 유량은 단 수차에서 발생되는 손실 등은 무시하며 수차 효율은 일정하다. 정답 2번 18. 단락용량 3000MVA인 모선의 전압이 154kV라면 등가 모선 임피던스는 약 얼마인가? 정답 3번 7.92. 중성점 접지 방식 중 직접 접지 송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기기의 절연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다. 경간이 200m인 가공 전선로가 있다. 사용 전선의 길이는 경간보다 약 몇 미터 더 길어야 하는가? 단 전선의 1m당 하중은 2kg, 인장하중은 4000kg이고 풍압 하중은 무시하며 전선의 안전율은 2이다. 정답 1번 0.34. 송전선에 직렬 콘덴서를 설치하였을 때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부하 역률이 좋을수록 설치 효과가 크다. 수압철관의 안지름이 4m인 곳에서의 유속이 4m/s이다. 안지름이 3.5m인 곳에서의 유속은 약 얼마인가? 정답 2번 5.2. 송전선로에서 현수 예자련의 옆면 섬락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 정답 1번 댐퍼. 전력계통의 중성점 다중 접지 방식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지락보호 계전기의 동작이 확실하다. 전력계통의 전압 조정 설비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동기조상기는 조정의 단계가 불연속적이나 직렬 콘덴서 및 병렬 리액터는 연속적이다. 변압기 보호용 비율 차동 계전기를 사용하여 Y 결선의 변압기를 보호하려고 한다. 이때 변압기 1, 2차 측에 설치하는 변류기의 결선 방식은 단 위상 보정 기능이 없는 경우이다. 정답 3번 Y델타. 송전선로의 단도체 대신 복도체를 사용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전선의 코로나 임계전압을 저감시킨다. 어느 화력발전소에서 4만 kWh를 발전하는데 발열량 860kcal/kg의 석탄이 60톤 사용된다. 이 발전소의 열효율은 약 얼마인가? 정답 2번 66.7. 가공송 전선의 코로나 임계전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가지 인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1번 전선 표면이 매끈할수록 임계전압이 낮아진다. 송전선의 특성 임피던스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선로의 길이에 따라 값이 변하지 않는다. 송전선로의 보호 계전 방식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전압 균형 방식. 선로 고장 발생 시 고장 전류를 차단할 수 없어 recloser와 같이 차단 기능이 있는 후비 보호 장치와 함께 설치되어야 하는 장치는 정답 4번 sectionalizer. 3상 변압기를 병렬 운전하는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각 변압기의 1차와 2차 선간전압의 위상 변이가 다를 것. 직류 직권 전동기에서 분류 저항기를 직권권선의 병렬로 접속해 여자 전류를 가감시켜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은 정답 3번 계자 제어 계자 제어. 직류발전기의 특성곡선에서 각 축에 해당하는 항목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내부 특성곡선 무부하 전류와 단자전압.
60Hz 600rpm의 동기전동기에 직결된 기동용 유도전동기의 극수는 정답 3번 10. 다이오드를 사용한 정류회로에서 다이오드를 여러 개 직렬로 연결하면 어떻게 되는가? 정답 4번 다이오드를 과전압으로부터 보호. 사극 60Hz인 3상 유도 전동기가 있다. 1725rpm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2차 기전력의 주파수는 정답 1번 2.5. 직류분권 전동기의 전압이 일정할 때 부하 토크가 2배로 증가하면 부하 전류는 약 몇 배가 되는가? 정답 2번 2. 유도 전동기의 슬립을 측정하려고 한다. 다음 중 슬립의 측정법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프로니 브레이크법. 정격 출력 1만 kVA, 정격 전압 6600V, 정격 역률 0.8인 3상 비돌극 동기 발전기가 있다. 여자를 정격 상태로 유지할 때 이 발전기의 최대 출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단 일상의 동기 리액턴스를 0.9% 하고 저항은 무시한다. 정답 2번 18,889. 구독, 좋아요.